디아블로4 OhxioN입니다. 디아블로4 다들 그토록 기다리시던 1.1.0 패치가 여러분들 감행이 됐습니다. 7월 18일자 패치 노트 지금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신규 고유 아이템 및 전설 의상입니다. 고유 아이템 6종입니다. 첫 번째 아발리온, 라이칸더의 창, 우버 고유 지팡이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이번에 신규 나오는 7번째 우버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개당에 4단에서 보이고 정의 괴물 처치 시 10초에서 2초간 무작위 재단 효과를 획득합니다. 이 효과는 30초에 한 번씩 발동합니다. 20초간 했을 때 10초 쉬고 또 한 번씩 터지는 다양한 또 신단의 효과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야만용사 푸른 서슬, 여러분들 새롭게 나오는 행운의 적중, 핵심 기술이 최대 20% 확률로 적들을 3초 동안 빙결시키고 0.7에서 1.5의 냉기 피해를 줍니다. 드루이드 새로 생기죠. 살점 분리자, 쇠약의 표와 피해 울부짖음이 주위에 중독된 적에게 0.5에서 1.0의 피해를 줍니다. 강령술사, 각성의 벽, 고유 방패, 행운의 적중, 뼈 폭풍이 활성화인 동안 뼈 폭풍 밖에 있는 적을 적중시키면 최대 5에서 25% 확률로 그 위치에 추가 뼈 폭풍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활성화된 희생포사당 확률 25% 증가하고 추가로 생겨나는 뼈 폭풍의 증가 개수가 하나 증가합니다. 도적의 새로운 옵션입니다. 수리뿔, 관통사격으로 발사된 화살이 30%에서 80% 확률로 벽과 사물에 튕겨나옵니다. 관통사격이 적을 뒤에서 명중시키면 3초 동안 취약 상태가 됩니다. 자, 원거리 유저분들, 도적 유저분들. 자, 원소술사, 마력의 눈. 자원 소모 없이 순간이동 마법의 부여효과가 없습니다. 순간이동 마법 부여를 사용해 피하면 무작위 위치로 순간이동합니다. 재밌네요. 자, 신규 전설 위상 7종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지금 보신 이 옵션들이 바로 이번에 신규로 등장하게 되는 각 직업별 신규 유니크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유 활, 고유 마법봉, 고유 방패, 고유 한손 촐테, 그리고 고유 도검이라 한손검이라는 거 여러분들 인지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푸른 서슬이 여러분들 저희가 그때 봤었던 바로 프리뷰 영상에 나왔던 그 파란색 고유 도검이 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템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죠. 여러분 생각 어떠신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신규 전설 이제 위상 여러분들 7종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용맹 보조 위상 일반입니다. 이거는 공용이죠. 주변의 적이 5명 이상일 때 2에서 4초간 기절시킵니다. 이 효과는 20초에 한 번씩 발동됩니다. 비겁자 기동력 위상이고요. 감속되거나 오한을 느낀 적에서 멀어질 때 이동 속도가 20에서 40% 증가합니다. 빤스런 용이네요. <clears throat> 야만용사 선조의 돌진, 이거 저희가 그때 말씀드렸던 거죠. 돌진이 4명의 선조를 부릅니다. 선조들은 돌진하여 원래 피해 50에서 100%만큼 피해를 줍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이 위상은 챕터 1 때 얻으실 수 있습니다.
드루이드 마찬가지로 챕터 1 때 얻으실 수 있고요. 지하 공격 위상, 맹독 덩쿨 사용 시 자신의 주위의 원 모양으로 산사태를 시전합니다. 대지 기술이 중독된 적에게 주는 피해가 10%에서 20% 증가합니다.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 강령술사입니다. 피투성이 깃털, 피해창이 피해 구슬을 소모하여 창을 만들어냅니다. 추가된 피해창은 원래 공격력의 20에서 50%만큼 피해를 주며 창에 맞지 않는 적을 우선적으로 공격합니다. 도적입니다. 전염 지점, 꿰뚫기를 세 번째 시전할 때마다 원래 위력의 100에서 150%만큼 독주입된 기술이 발동됩니다. 그리고 원소술사 타오르는 수호물, 마나를 200에서 100 소모하면 다음 화염벽이 자원 소모 없이 시전되고 날아오는 소형 투사체를 파괴합니다. 재밌네요. 자, 버그 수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양한 여러분들 버그 수정들은 실제 챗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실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보시는 리스트를 통해서 확인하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양한 버그 픽스들이 있었고요. 자, 게임 플레이 여러분 간단하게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만용사 직업 퀘스트에 대한 문제, 전장의 함성에서 강철 소용돌이 3번 빠르게 시전하던 문제, 광포가 찍기, 해골 격파자, 빈혈 위상을 중첩할 시 플레이어가 지나치게 큰 피해를 주던 문제, 그리고 선조의 메아리 위상에 적용된 선조의 망치가 일으킨 진동의 가장자리가 의도보다 많은 피해를 주던 문제. 드루이드 마찬가지로 많은 부분들 스킬들에 여러분들 픽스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데미지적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특히 대지 및 파쇄 기술이 두 가지 제압 버프 효과를 동시에 소모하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라는 부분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특정한 데미지들, 그리고 폭풍 발톱의 위상 적용 시 칼날 발톱이 지나치게 많은 피해를 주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요 두 가지가 여러분들께서 느끼실 만한 충분한 게임 플레이 드루이드 유저분들께서 어떻게 느끼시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령술사입니다. 여러분들 강령술사가 골동품 상인에게 단검을 얻지 못한 문제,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군요. 강령술사의 하수인 생명력 보너스 그래서 비활성화된 문제, 정예적인 생산 오한의 바람을 뼈창에 남긴 메아리가 계속 증가하던 문제, 강화된 뼈창, 불규칙한 움직임의 문제, 재사용 대기 시간의 문제 수정들이 있었고요. 도적 역시 마찬가지로 다양한 지금 픽스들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원소술사, 저는 개인적으로 원소술사는 조금 이 영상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다뤄보고 싶습니다. 화연탄 마법부 효과가 연소 핵심 지속 효과가 적용되지 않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그동안 자, 원소 조절로 생성한 지속 효과 중첩이 의도치 않게 부분적으로 초기화되는 문제, 냉대를 시전하면 얼음 파편 마법 부여 효과가 발동되지 않던 문제, 비틀거리는 우두머리 제어의 위상 피해 보너스가 3번 적용되던 문제, 양손 무기나 목걸이에게서 중력의 위상이 약하게 나타내던 문제, 연쇄 번개 마법 부여 효과가 시각적인 추적 보너스를 표시하지 않는 문제, 그리고 갑자기 사라지던 문제, 소각 시전 시 일정하게 마나를 소모하면서도 추가로 30마나를 즉시 소모하던 문제, 이제 소각은 시전 중에만 정상적으로 마나를 소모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지금 포인트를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공용입니다, 여러분들. 다양한 또 픽스들이 있었고요. 여러분께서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옥물결 증오의 전장 역시 여러분들 다양한 픽스들이 있었고요. 아이템 및 위상 역시 다양한 픽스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 중에 하나는 역시 알다시피 신성 아이템 레벨 제한이 60, 그리고 선조 아이템 레벨 제한이 80으로 변경된다는 점 여러분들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맥시멈 신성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는 레벨 캡이 60으로 낮춰진다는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선조 아이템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높은 아이템 위력을 뽑더라도 맥시멈 수치는 80으로 변경되는 만큼 부캐라든지 후발주자로 들어오시는 유저분들께 이 아이템들을 판매 또는 나눔으로 상당히 육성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이 새롭게 형성이 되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괴물들 역시 여러분들 다양한 픽스들이 있었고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퀘스트 이벤트 역시 어마어마하게 많은 지금 수정들이 진행이 되었고요. 사용자 인터페이스 및 사용자 경험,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 지금 이제 픽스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거 외에도 지금 실제 기타를 보시면은 다양한 또 문제들 여러분들 네, 픽스들이 있었고요. 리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게임 플레이 업데이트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이 패치가 실질적인 게임 플레이의 확일된 변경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릴리트의 제단을 잠금 해제하면 계정 전체에 적용됩니다. 발견한 지역 역시 계정 전체에 적용이 되고요. 속삭임은 더 이상 보상으로 인장가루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조용한 괴짝의 전리품 품질이 매우 매우 향상되었습니다. 던전 떠나기 능력의 발동 시간이 3초에서 5초로 증가했으며 전투 중 많은 괴물이 움직이는 경향을 줄임으로써 근접 캐릭터가 그만큼 적을 쫓아다닐 필요가 없도록 했습니다. PC에서 플레이스테이션 5 DualSense Edge 무선 컨트롤러를 지원합니다. 세계 단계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세계 단계 2에 추가된 보너스는 보너스 금화 15%에서 20%로 증가가 됐고요. 드디어 여러분들 베테랑 난이도에서 게임을 즐겨야 될 이유가 생겼습니다. 초반에 운영하실 분들 괴물이 아이템을 15% 더 많이 떨어뜨립니다, 여러분들. 자, 저 더 많이 떨어뜨리나 무슨 뜻이죠? 맞습니다. 퀄리티가 아닌 quantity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떨어뜨린다는 것은 단순히 더 좋은 아이템들을 떨어뜨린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더 많은 양의 아이템을 떨어뜨리는 것은 그만큼 더 높은 찬스를 부여한다는 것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 단계에서 지금 3단계, 4단계 악몽과 고행에서 던전 및 영역 대부분의 레벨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괴물은 일정 시점 최대 레벨 5 아래까지 지나면 플레이어의 레벨을 따라오게 되고요. 이러한 변경사항은 세계 우두머리, 군단 이벤트, 증오의 전장, 지옥 물결 또는 악몽 던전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세계 단계, 3단계 악몽에서 예시입니다. 플레이어의 레벨이 55 미만인 경우 괴물 레벨은 55입니다. 플레이어 레벨이 56에서 60인 경우 괴물 레벨은 55입니다. 플레이어 레벨이 61인 경우 괴물 레벨은 56이고요. 플레이어 레벨 62인 경우 괴물 57입니다. 이 시점부터 괴물 레벨은 항상 마이너스 5가 되며 세계 단계 악몽의 최대 괴물 레벨은 70으로 픽스가 된다는 점이군요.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고행으로 갔을 시에 레벨 75일 경우 괴물 레벨은 75입니다. 픽스라는 거죠. 80일 경우에도 75, 81부터 이제 76, 82, 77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5 단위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고행과 악몽, 일반 필드 그리고 던전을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험치가 바뀌었습니다. 3개 단계 악몽과 4단계에서 속삭임 완료 시 보상 경험치가 매우 증가했습니다. 상급 괴물 처치할 때 여러분들께 알다시피 보너스 굉장히 이제 앞으로 증가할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게 실제로 지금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확인하신 부분들, 악의 종자 시즌 이전 1레벨 높았을 때 플러스 15, 2레벨 그리고 3레벨, 악의 종자 시즌 이후 여러분들 지금 바뀌는 10레벨당 1.5%, 1레벨당 1.5, 2레벨당 3%, 10레벨당 15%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뀐다는 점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위 세계 단계에서 괴물 레벨 차이에 따른 경험치도 보상 조정됩니다. 현재 세계 단계 레벨 offset, 세계 단계 2 최대 플러스 3, 그리고 3단계 플러스 10, 그리고 4단계 최대 플러스 100에서 지금 보시면은 변경된 offset은 최대 플러스 3, 플러스 6, 그리고 플러스 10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플레이어가 레벨 1인 경우 친구와 함께 세계 단계 4단계로 들어온 경우 던전 입구에 대기합니다. 친구들이 레벨 100인 괴물을 처치합니다. 악의 종자 시즌 이전에는 다음에 보너스를 얻습니다. 레벨 100 경험치 곱하기 1 플러스 25. 하지만 악의 종자 시즌 이후에는 다음에 보너스를 얻게 됩니다. 레벨 11 괴물 경험치 그리고 곱하기 1 플러스 15%. 이거는 이제 레벨 기준과 실제 캐릭터를 비례로 했을 때 이렇게 바뀐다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옥물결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옥물결 괴물은 플레이어 2레벨이 아닌 3레벨로 높아지고 수수께끼에 고통받는 선물 괴짝 열대 필요한 변종 잉걸불이 175개에서 250개로 늘어났습니다. 지옥물결 구역에서 상호작용 가능한 모든 물체가 적은 확률로 변종 잉걸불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지옥물결 안에서 또 재료 획득을 위해서라도 다양한 이 objective들을 오픈할 수 있게 강제 오픈하게끔 이제 시스템이 조금 변경됐다는 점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너무나 재밌는 밸런스 업데이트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봤던 거는 장난이었죠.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다음에 밸런스 업데이트는 시즌 영역 및 영원의 영역 모두에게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퍼센티지를 어쨌든 여러분께서 지금 실시간으로 같이 읽으시면서 좀 확실하게 많이 올라가는 부분들을 먼저 우선순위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추가 피해, 분노 획득량 지금 보시면은 25에서 40 올랐고요. 강화된 결정타 100에서 150%, 여전히 쓰기 어려운 스킬이기도 하죠. 강철 소나기 취약 지속시간 0.5초 올랐고요. 파열 피해 15%, 전사의 파열 공격 속도 10%, 지속시간 1초 증가, 투사의 파열 회복력이 3% 증가했습니다. 지속효과 무력화 10, 20, 30에서 20, 40, 60으로 2배 증가했고요. 취약한 상태 뼈가르기 취혈 피해 역시 지금 의외로 감소했네요. 정복자 진노 문양의 보너스가 핵심 기술뿐만 아니라 모든 피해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진노 문양의 보너스 여러분들 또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위상에도 변화가 좀 있었네요. 광전사의 위상 가차없는 지속시간 1초 증가했습니다. 전투의 광기 위상 광폭화 지속 지금 보시면은 1초 가량 증가했고요. 난투가의 위상 피해 역시 증가했습니다. 불타는 분노의 위상 역시 증가했고요. 철갑전사의 위상 피해 감소 역시 증가했습니다. 갈증해소의 위상 행운의 적중 증가했고요. 선조의 메아리 행운의 적중 증가했습니다. 무기 전문가 행운의 적중 역시 5% 증가했습니다. 고르의 파멸적인 손 보호구는 이제 2초마다 또는 소용돌이 종료 폭발하고 적중 제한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활용하기 좋게 만들어졌고요. 삼홍색의 전장 추가 피해가 10%에서 기존 15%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모두가 기다렸던 드루이드입니다. 강화된 발톱 공격 속도가 15% 증가했습니다. 폭풍의 일격 피해 감소가 25에서 15% 감소했고요. 바위 피해 46% 증가, 야생의 짓밟기 40% 증가, 40으로 증가, 극상의 찢어발기기 5% 증가, 대격변 번개 피해 증가, 회오리 바람 피해 역시 증가, 최고의 대격변 취약 효과 3초로 증가, 극상의 대격변 증가, 극상의 회색곰 경로 6초 동안 저지 불가 상태가 됩니다.
지속효과, 제압을 발동하기에 필요한 흥분 유지에서 감소됐습니다. 영혼의 은총, 여러분들 피약성에 필요한 행운의 적중 확률 변경되었고요. 따끔거리는 가죽의 가시 증가했습니다. 무쇠깃털 증가했고요. 강화로 보강 증가했습니다. 과부하 피해 증가했습니다. 정복자, 영혼 문양의 보너스가 핵심뿐만 아니라 모든 기에 피해 적용이 되고요. 위상의 difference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잔잔한 산들바람 위상 행운 적중 확률 증가했고요. 균형 잡힌 위상 증가했고요. 폭풍의 위상 증가했고요. 가죽 방랑자의 위상 증가했습니다. 공생하는 위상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했습니다. 쑥대밭의 위상 추가 피해가 26% 증가했습니다. 양측의 위상 추가 피해가 10% 증가했습니다. 아이템 만족을 모르는 분노의 고민간 기술 등급이 3, 미친 늑대의 환희의 능가 기술 등급 역시 3. 기존의 3이었는데 아마 옵션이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부분이 픽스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바로 해서 원소술사 밸런스 패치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신병의 부패 20% 증가했습니다. 취약 효과 4에서 3으로 감소했고요. 강화된 피해 쇄도 증가했습니다. 강화된 피해 관통 피해 감소했고요. 뼈 감옥을 얻는 기본 정수 증가했습니다. 뼈 혐오스러운 가시박힌 철관 회복력 증가했고요. 골렘 재사용 대기시간, 이동속도 증가, 적의 방해를 받지 않게 됩니다. 최고의 피해 파도가 경로를 따라 피해 구슬을 더 일찍 떨어뜨리고 마우스라 키보드로 시체를 자동 선택할 수 있는 해골 되살리기, 시체 폭발, 시체 촉수의 범위가 50%만큼 증가했습니다. 해골 되살리기의 해골 사제 추가 피해가 20% 30% 증가, 해골 되살리기의 해골 사제 회복력이 증가했습니다. 지속효과, 적출이 취약 상태에서 주는 추가 피해 감소했습니다. 수혈의 하수인 증가했습니다. 활력 흡수 행운의 적중 증가했고요. 피해 증폭 피해 증가했습니다. 망사에서 강령술사의 하수인 야외 우두머리 전투 중 진행된 이후에 자동으로 다시 소환되고요. 해골 전사 방어의 업그레이드 강령술사에게 받는 가시 40% 50% 증가했고요. 해골 마법학자 업그레이드로 발사되는 추가 그림자탄 공격 횟수 감소했습니다. 뼈 해골 마법학자 업그레이드 보강 증가했고요. 무쇠골렘 업그레이드 충격파 감소했습니다. 정복자 정수문양 마찬가지로 모든 피해 적용. 위상 쪼개지는 위상의 뼈 파편 감소, 낙하한 어둠의 위상 증가, 냉기 인도자의 위상 감소, 굶주린 피해 위상 증가, 피해 젖은 위상 증가, 궁극의 그림자 위상 추가 피해 증가, 휘감는 핏줄의 위상 감소, 뼈 질풍 위상의 추가 뼈 증가, 저주받은 자의 위상 추가 피해 증가, 피칠갑 위상 감소, 생환의 위상 해골 추가 피해 증가했습니다. 아이템 피말리는 비명의 정수 증가, 죽음 없는 얼굴의 피해 증가했습니다.
도적입니다. 고급 연발 사격의 지속시간 증가, 마름새 덫 속도 증가, 강화된 냉기 주입 증가, 강화된 연막탄 추가 피해 증가, 체계적 질주의 최대 재사용 증가, 은신 은폐 지속시간 증가, 강화된 어둠의 장막의 그림자 소모 증가, 최고의 죽음의 덫 사용 대기시간 감소 증가했습니다. 지속효과, 희생의 행운의 적중 확률 5% 증가, 흡수의 일격, 이제 행운의 적중 확률 75%를 필요합니다. 다부짐으로 얻는 지속 피해 효과 감소 증가했습니다. 은폐 중 회복의 어스름 초당 회복량 증가했고요. 여파의 기력 회복량 증가했습니다. 정복자, 전투문양 모든 피해 적용, 소름 돋는 전리품, 노드, 전설 노드, 지속시간이 6초에서 9초로 증가했습니다. 전문화, 전투 준비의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4초에서 5초, 전설 위상, 폭발성 그림자 위상 피해 증가했습니다. 얼음 연금술사의 위상 증가했고요. 그림자 배기 증가했습니다. 맹독 연금술사 증가, 한맺힌 위상 증가, 흉내낸 주입의 위상 증가, 빼앗긴 원기의 위상 증가, 치명적인 땅거미의 위상 증가, 유독한 얼음의 위상 증가, 신출귀몰한 으름장의 위상 증가, 올 증가. 아이템, 하늘 사냥꾼의 기력 획득량 25에서 30까지 증가, 그림자의 매듭끈 사냥꾼의 적중 확률 마찬가지 4% 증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모두가 기다리시던 원소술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입니다. 강화된 번개 줄기 피해가 6% 증가하고 기술 등급 혜택을 받습니다. 파괴적인 번개 줄기 피해 감소가 5% 증가했고요. 파괴적인 소각 피해 감소가 5% 증가했고요. 얼음 칼날 시전 후 지연 시간은 짧아져 다음 동작을 더 빠르게 fast cast rate가 가능한 점, 화염탄의 기본 피해가 8% 증가, 마법사의 화염벽 마나 재생량 35% 증가, 마법사의 눈보라 핵심 기술 10% 증가, 최고의 냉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50에서 100%로 50% 증가했습니다. 지속 효과, 원소 지배가 핵심 기술뿐만 아니라 숙련 기술에 영향을 미칩니다. 강력한 수호 지속 시간이 3초에서 무려 3배 상승한 9초, 피해 감소 보호막 1초 증가, 원소 조절의 초당 피해 감소 3배 오른 3, 9%까지 증가했습니다. 마나 보호막 피해 감소 15%에서 최대 21%까지 증가했고요. 걸신 들린 불길 추가 극대화 피해가 30에서 21%로 감소했습니다. 걸신 들린 불길의 이동 불가에 대한 추가 극대화 피해 역시 75에서 30%로 어마어마하게 감소됐습니다. 불타는 과도 전류의 마나 재생량이 30에서 40으로 증가했고요. 정복자 파괴 문양 모든 피해 적용, 마법 부여, 벼락불 마법 부여로 짜릿한 에너지 생성 확률 4% 증가, 얼음 보주 마법 부여 증가, 소각 마법 부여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히드라 마법 부여 마나 소모량 감소했습니다.
전설 위상입니다. 효율의 위상 마나 소모량 감소 증가했고요. 숙면 기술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아마겟돈 위상 피해 증가했고요. 산산조각 난 별 위상 증가, 구렁이의 위상 히드라 지속시간 감소했습니다. 빙하의 위상 얼음가시 추가 피해 감소, 빙하의 위상 얼음가시 피해 증가, 얼어붙은 동토의 위상 얼음가시 피해 증가, 얼어붙은 흔적의 위상 얼음가시 피해 증가, 오한 증가, 파고드는 추기의 위상 빙결된 취약하게 만든 확률 증가, 둘러싸인 위상의 초당 생명력과 마나 증가, 안정적인 위상 자원 소모 없는 사전 시전 확률 12% 증가, 갈라지는 마력의 위상 추가 번개창 생성 증가, 끊어지지 않는 끈의 위상 연쇄 번개 증가, 아이템 계몽자의 장갑 화염구 피해 감소량 감소, 애수의 갑옷 극대화 확률 이동 보너스 증가, 에사도라의 넘실거리는 카메오 번개 회오리 생성 증가. 바로 이어서 일반 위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복의 위상 추가, 기존에 많이들 사용하셨던 추가 방어도가 25, 50에서 15, 30%로 감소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해드릴 것 같습니다. 최대 중첩 역시 100에서 60%로 감소했다는 점, 굉장히 사용 가치가 많이 부족해지는 점, 응보의 위상 기절한 적에 주는 피해 40에서 20으로 마찬가지로 감소했습니다. 착취자의 위상 저지불가에 주는 피해 20에서 50에서 40으로 10% 감소했고요. 별빛 위상의 자원 회복량 10에 20에서 20으로 40으로 증가했습니다. 아이템이 있습니다. 도살자의 식칼 감소 효과 기존 40, 75에서 61, 75로 증가했고요. 드랍률의 조정이 있었습니다. 악몽 던전에서 선조 아이템 및 신성 아이템을 획득할 추가 확률 5% 증가했고요. 악몽 던전과 지옥 물결 이외에서 정예 괴물이 추가 장비 아이템을 떨어뜨릴 확률 20%가 제거되었습니다. 악몽 던전과 지옥 물결의 정예 괴물이 추가 장비 아이템을 떨어뜨릴 확률이 10%만큼 증가했습니다. 이제 악몽 던전을 완료하면 50% 확률로 두 번째 전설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고요. 악몽 던전 완료 시 얻는 희귀 아이템이 기존 1개에서 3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괴물, 파티에 추가되는 플레이어당 증가하는 괴물 HP가 기존 85에서 100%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기타, 탐욕의 신단 개수를 조정하여 게임 전반의 효율을 개선했습니다. 이제 야외 우두머리가 물약을 더 자주 떨어뜨립니다. 이제 상위 재료로 정제할 수 있는 자원의 양에 제한이 없습니다. 여러 빌드에 쉽게 적용될 수 있도록 다음 접사의 가용성을 늘렸습니다. 제어 방해 지속과 감소, 바지에 나타납니다. 보호막 생성량, 모든 직업, 그리고 게임 후반. 보호막이 있을 때 행운의 적중, 모든 직업에 나타납니다. 보호막이 있을 때 행운의 적중 확률. 숙련기술 피해, 신규 추가된 옵션이고요. 원소술사 무게 나타납니다. 핵심 기술 피해와 동일하게 증가되고요. 모든 원소에 대한 저항, 이제 방패에 나타나게 됩니다.
힘, 무기의 적용 시 50% 강력해짐. 기존 무기의 적용 시 25%, 민첩 기존 50%, 25, 50에서 20%, 50에서 20%. 그래서 재사용 대기 시간, 그래서 무기 핵심 능력치 보너스가 지나치게 높다면 다음같이 보너스를 줄였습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역시 필수였죠. 그래서 감소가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사용 대기 감소 기존에 맥시멈 30%, 주입 기술 재사용 대기 감소 맥시멈 30% 감소, 함성 기술 재사용 대기 감소 최대 30% 감소. 극대화 피해와 취약 피해 역시 성공적인 빌드의 필수인 만큼 또 극대화 피해 17% 감소, 번개 극대화 피해 17% 감소, 뼈, 돼지, 주입된 기술, 늑대인간 기술 극대화 피해 17% 감소, 그리고 취약 피해가 무려 40%가 <laughs> 오케이. 자, 붉은 병환 고유 접사 때문에 일부 무기는 나머지 능력치가 나오기 전에 제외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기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접사 효과는 일반 접사보다 더 큰 폭으로 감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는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35% 감소가 됐고요. 극대화 피해가 지금 도검 고유 접사 여러분들 50% 감소된 스탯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취약 피해 역시 가장 높은 퍼센티지를 그동안 기존에 보유하던 석궁 고유 접사가 무려 65%가 이제 감소된 수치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군중제어 역시 피해 감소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에 받았던 피해가 마이너스 이제 최대 30% 감소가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빙결 상태 효과 영향을 적게 준 피해 역시 최대 20% 증가가 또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elemental damage에 대한 좀 더 기대치를 높여줄 수 있는 시즌 1에 제가 <clears throat> 개인생활 얘기하지만 <clears throat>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숙련된 플레이어가 자신보다 훨씬 레벨 높은 괴물을 학살하는 경우를 자주 보았습니다. 그 역시 지원하고 싶지만 현재 상황은 장기적으로 건강한 게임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 방어 접사에 여러 공격 접사로 힘을 이동시키려 합니다. 이렇게 하면 엔드게임 컨텐츠가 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특히 최종 우두머리를 목표로 한 플레이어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소심한 사람에겐 절대 쉽지 않은 목표입니다. 최종 우두머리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온 힘을 짜내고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야 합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커뮤니티 피드백을 평가하고 전투 개선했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그동안 알고 있던 모든 데미지들, 여기서 지금 나오지 않은 여러분들 옵션들을 제외한 나머지 옵션들은 이제 앞으로 25% 증가되는 옵션들입니다. 보시는 이제 elemental damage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씩 이번에 최대 증가되는 지속 피해 섹션들입니다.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자, 바로 이어서 무기 형태 지금 보시는 둔기, 베는 무기, 쌍수무기, 원거리 무기, 세로 무기. 그래서 아마 다들 알고 계시는 특정 직업들이 사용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인간 형상과 변신 상태 주는 피해가 또 옵션 상태에서 증가가 됐고요. 피기술 피해, 뼈기술 피해 25% 증가. 그 다음에 난투, 동료, 구현, 암살, 어둠. 자, 일단 이렇게 세 가지 먼저 묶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난투, 동료, 구현. 그 다음에 암살, 어둠, 대지, 서리 25%. 주입 기술이 최대 33% 증가. 어떻게 될지 아시겠죠? 명사수 기술 피해 역시 증가. 방화 기술 피해, 감정 기술 피해, 폭풍 기술 피해, 소환 기술 피해, 덫 기술 피해, 무기 숙련 기술 피해 33%, 곰인간 기술 피해, 늑대인간 25% 증가. 총방은 감소, 공격 회피 증가, 회피 피해 증가, 총방 감소, 곰인간 늑대인간 빠염, 근거리 빠염, 원거리 빠염, 출혈 빠염, 화상 빠염, 중독 빠염, 지속 암흑 빠염, 보강 빠염, 빠염. 지금까지 디아블로4 1.1 Main Patch Day 1 Season 1 패치 내용의 오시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로 많이 싸우지 마세요, 제발. 개인적인 생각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